네, 김영한입니다. 2022년 5월 신문에 한 사건이 기재되었습니다. 90대 여성이 강제 성추행을 당했다고 보도가 되었는데요. 사실은 성폭행을 당했는데 1심에서 강제추행죄만 선고가 되었습니다. 가해자는 60대 남성이었는데요. 성폭행하고도 추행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피해 여성은 동네에 소문이 퍼질 것을 우려해서 경찰에 추행만 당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많은데 또 이런 일을 당하니까 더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을 꺼려했던 것 같습니다. 60대 남자는 항소심에서 원심을 깨고 징역 5년을 받게 되었는데요. 벌금은 고작 20만 원 정도를 선고받았습니다. 추가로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7년간 아동 청소년 장애인 관련 기관 취업 제한도 명령을 받았는데요. 나이가 들어서 이런 것을 한 거에 비해서 징역과 벌금이 너무 미미했죠. 나이가 90이 되었던 분은 성폭행 당한 것도 수치스럽고 그 트라우마가 컸을 텐데요. 이런 또 판결이 나서 더 마음이 아팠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어린 소녀가 성폭행 당한 사건이 나와 있습니다. 이 사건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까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34장 1절에서 12절 말씀인데요. 먼저 1절에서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있었죠. 그 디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디나가 그 땅에 딸들을 보러 나갔는데요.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디나를 보고 강간하였죠. 디나가 나갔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냥 단순하게 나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더 의미를 부여하면 가나안 여인들의 관습을 관찰하러 나갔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유대인 해석 중에는 디나가 나간 것을 성적으로 타락해 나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 치더라도 이렇게 강간을 당한 것은 의도한 것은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해석할 수는 없겠죠.
세겜은 그 마음 깊이 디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죠. 스스로를 위로하다 어느 날 이 디나를 품게 되었죠. 결국에 범하게 되는데요. 세겜은 디나를 아내로 얻으려고 생각까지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서 디나를 범했던 것이죠. 우리가 21세기도 여전히 이러한 성폭행이나 성추행이나 어떠한 또 디지털 성범죄에 연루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 자신을 좀 보호해야 한다라는 거죠. 제가 집회 가서도 청소년들에게 이 세상이 조금 정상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딸 디나가 더럽혀졌다 이렇게 범해지자 자신의 아들들과 함께 바로 복수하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죠. 그리고 바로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야곱을 찾아왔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들에서 디나의 소식을 듣고 들에서 돌아왔는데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분노했겠죠. 하몰은 야곱에게 어떤 걸 제안했냐면 자신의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딸을 사랑했으니까 디나를 세겜에게 주어서 아내로 삼게 하자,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일단 야곱은 아직 전쟁을 치룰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말을 그냥 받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하몰의 이 제안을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통혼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 받았던 거죠. 딸을 주고 또 이렇게 동맹을 맺는 것, 어떻게 정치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괜찮을 수 있지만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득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마음은 아팠을 겁니다. 그렇죠. 무엇보다도 소녀 디나가 굉장히 마음이 어렵고 어떤 트라우마가 이제 생겼을 텐데요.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세겜이 아무리 큰 혼수, 예물을 줄지라도 그것이 기뻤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았겠죠. 네, 이렇게 성적인 수치, 그리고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것을 어린 소녀로서 감당해야 되는 이 아픔과 트라우마, 상처, 이것은 견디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참 많은 다음 세대 어린 친구들이 이런 어떤 피해를 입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서로 피해가 아니라 서로 즐기다가 또 미성년 때에 아이를 출산하게 되고 감당 못하는 상황으로 빠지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금 평균 우리 청소년 성관계 나이가 13.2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3.2세가 있으려면 그 밑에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굉장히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도덕과 윤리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교회 밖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 안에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주류, 음주, 이렇게 마시고 즐기는 것과 세상에서 이렇게 즐기는 것과 교회에서 즐기는 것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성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 문제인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전혀 피해나 어떠한 상처가 될 걸 생각하지 못하고, 잘못 실수해서 낙태를 하거나 또 미혼모가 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당하지 않아야겠고요. 또 스스로가 스스로를 피해자가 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도 더 우리가 몸을 조심하고 마음을 조심하고 우리를 보호해야 하겠죠. 오늘은 같이 기도할 때 이런 부분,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자신이 좀 더 거룩하고 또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가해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우리 공동체가 좀 건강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